깨끗하고 안전하며 풍요로운 우리나라 어촌 어항 어장의 모습은 수많은 고민과 노력 그리고 실천이 있기에 갖춰질 수 있었습니다. 어업인에게는 삶의 터전이 되어주고 국민들에게는 바다의 아름다움을 선사하는 이곳, 어촌. 어업활동의 근거지이자 어촌의 주요 관광지로 떠오르는 어항. 풍성한 수산자원을 품어 어업의 요충지로 자리 잡고 있는 어장. 어촌어항법 제57조에 따라 설립된 한국어촌어항공단은 해양수산부 산하 공공기관으로서 어촌, 어항, 어장을 위한 다양한 사업을 통해 국가 균형 발전과 국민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고 살기 좋은 어촌, 풍요로운 바다 공간을 조성하는 1등 해양수산 전문기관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활력 있는 어촌, 쾌적한 어항, 풍요로운 어장을 만드는 우리는 한국어촌어항공단입니다. 한국어촌어항공단은 활력 넘치는 어촌을 만들어 어업인을 비롯한 국민 모두가 바다를 통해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촌의 관광을 활성화시키고 어촌 체험마을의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전국 어촌 체험마을의 여행 정보를 제공하는 바다여행 사이트 운영부터 지역별 마을별 지역 주민과 함께 어촌의 생생함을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어촌 체험 프로그램까지. 이러한 활동은 어촌의 아름다움을 알림과 동시에 어촌 지역의 경제적 성장을 일궈내고 있습니다. 새로운 삶의 터전으로 떠오르고 있는 어촌. 귀어 귀촌을 희망하는 사람들의 성공적인 정착을 돕기 위해 우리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구성하여 귀어 귀촌에 관한 종합적인 상담과 교육, 홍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어촌이 지속 가능한 생활의 터전으로서 고부가 가치를 창출할 수 있도록 어촌 개발에 힘쓰고 있습니다. 또한 낚시산업 선진화를 위해 다양한 교육과 정보를 제공하여 건전한 낚시 문화를 조성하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랜 시간 쌓아온 우리의 노력은 어촌을 더욱 활기찬 곳으로 변화시켜 국민의 관심을 성공적으로 이끌 수 있었습니다. 무한한 가능성을 품고 있는 어촌. 이 어촌이 가진 유무형 자원을 활용해 어촌 경제를 활성화시키는 데 노력하고 어촌의 역량을 더욱 키워 어촌을 활력 넘치는 곳으로 만들 것입니다.
예로부터 수산업 활동의 근거지로 어선의 안전정박과 수산물의 시장 기능, 수산가공업기지 역할을 해왔던 어항은 오늘날 더욱 다양한 기능을 요구받으면서 중요 공간으로 가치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한국어촌어항공단은 이러한 어항의 안전과 쾌적한 환경 조성을 위해 다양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먼저 육안과 측정 장비로 안전을 점검하는 정기점검부터 어항시설물에 대하여 수중부까지 정밀 장비로 점검하는 정밀점검, 자연재해로 인한 긴급점검, 우리는 어항의 안전을 지키고 재해로 인한 피해를 예방합니다. 어항의 안전을 관리하는 것만큼 어항시설물을 유지보수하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우리는 어항의 주변 환경과 시설물의 상태에 맞춰 다양한 유지보수 사업을 진행합니다. 위험이 걱정되는 상황은 미리 막고 안전시설이 필요한 곳을 먼저 생각하며 자연재해로 인한 시설물의 파손은 빠르게 보수해 안전을 지키고 있습니다. 특히 어항에서 일어나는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2016년부터 ICT 기반 지능형 영상감시 시스템을 시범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 어항의 유휴시설을 활용해 태양광 발전을 설치하여 신재생 에너지를 생산하고 이를 통해 지역 발전과 어항의 부가가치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어항의 환경 보존은 안전과도 직결됩니다.
저희는 전국의 어항에 깔려있는 폐어구, 폐어망 및 폐기물, 그리고 특히 장마철에 집중 강우로 인해 어항 내로 유입되는 항행장애물 등을 수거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항상 어항의 안전과 깨끗한 환경을 지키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항관리선 12척을 운영해 전국의 국가어항과 지방어항의 침적 폐기물을 제거하여 쾌적하고 안전한 어항 환경을 만들고 있으며 2010년부터 어항 환경의 정화와 보호 인식을 높이기 위하여 매년 전국 주요 어항을 선정해 깨끗한 항, 다시 찾고 싶은 항 캠페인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어항 관리에 대한 노력은 매년 부유 침적 폐기물 수거량을 높이고 어항의 저질 개선도를 향상시키는 등 다방면에서 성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항을 보다 안전하고 깨끗하게 보존하는 것은 곧 우리의 삶의 질을 더욱 높이는 것과도 같습니다. 어항을 끊임없이 유지 관리하고 발전시켜 어업인과 국민 모두의 행복 공간으로 만들 것입니다.
2007년 충남 태안에서 발생했던 허베이 스피리트호 기름 유출 사건. 유류 오염으로 인해 바다 생태계와 지역 경제는 큰 타격을 입었고 한국어촌어항공단은 정부 및 지자체와 함께 어장 환경을 지키기 위한 방안을 고민했습니다.
그땐 정말 막막했어요. 온 바다가 새까만 기름으로 덮여 있고 유류 피해로 인해서 기껏 갖고 놨던 양식장도 다 망가지고, 사건 이후 10년이 지났는데 지금 우리 마을은 청정 어촌으로 변했습니다. 어촌 어항협회에서 지원해준 어장 복원사업과 갯벌 생태 복원사업 덕이었죠.
당시 기름 유출 사고를 계기로 시작된 어장 환경 복원 사업은 유류 피해 지역의 환경을 복원하고 다양한 조사와 설계로 어장의 환경을 개선해 주었습니다. 연안어장 환경 개선 사업은 친환경 어장을 만들기 위한 사업입니다. 연근해에 버려진 폐어망을 수거하고 불법 어구의 철거 및 쏙 등 해적 생물을 제거해 어장 생태계를 회복해 나갑니다. 그 결과 연안 어장의 환경 개선과 유류 피해 지역 지원에 높은 성과를 보일 수 있었습니다. 어장의 환경을 보호하고 관리하는 우리의 활동은 깨끗하고 풍요로운 어장을 만드는 데 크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한국어촌어항공단은 해양수산의 미래가치 창출을 통해 국가 균형 발전과 국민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고 살기 좋은 어촌과 풍요로운 바다 공간을 조성하는 1등 해양수산 전문기관으로 거듭날 것입니다. 더 높이 성장하고 끊임없이 도전하겠습니다. 혁신적인 경영관리를 통해 국민 행복을 책임질 것입니다. 한국어촌어항공단은 어촌 뉴딜 300 사업의 추진을 지원하여 항포구 시설 현대화, 필수 안전시설 보강, 정주 여건 개선 및 해양 레저 수요 충족을 위한 어촌마을 맞춤형 개발 등으로 국민 삶의 질 제고 및 국가 균형 발전을 실현하고 전국 어항의 효율적인 운영 관리, 어항의 부지 이용 활성화, 소규모 항포구 개발 관리 등 안전하고 가치 높은 어항을 조성해가며 어장의 성장 동력 확보를 위해 어장 재생과 복원, 양식산업 활성화 등을 통해 생산성이 높은 역동적인 어장을 만들어가겠습니다. 잘 살고 열린 젊은 어촌, 안전하고 가치 높은 어항, 풍요롭고 생산성 높은 어장.
우리는 어촌, 어항, 어장의 미래 가치를 새롭게 창출하여 살기 좋은 어촌과 풍요로운 바다 공간을 만들어가는 해양수산 전문기관으로 우뚝 설 것입니다. 활력있는 어촌, 쾌적한 어항, 풍요로운 어장을 만드는 우리는 한국어촌어항공단입니다.